아, 저주한다. 안나리제. 안녕하세요, 유튜버 시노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할 게임도 역시 Poket Mirror 제2화가 되도록 하겠고, 자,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지? 숙명 1655. 가슴에 박힌 단검을 쥔 여인이 바닥 밑바닥으로 가라앉는데 가엾어라. 재탄생 1785. 늙은 여인이 가시에 둘러싸인 그림이다. 왜? 만족 1800. 여인이 의자에 앉아 무표정으로 아이의 목에 손을 감싼다. 목조르기 놀이를 하고 있나? 얘 뭐야 이게? 뭐야? 아이템이 아니잖아. 구원. 죽음과 악마를 묘사한 것들이 둘러싸인 침대에 누워있는 여인의 그림. 형벌. 소녀가 두 손을 모아 그녀의 머리카락에 붉은 불꽃을 머리카락에 붉은 불꽃에 불탄다. 환가. 어린 여자아이 여러 명이 높아 보이는 귀족 여성에게 절박하게 매달리는 그림이다. 만난 호박파이가 될 수 있다면 내 속이 숟가락으로 파여나가도 상관없어? 호박파이가 맛있기는 한데, 아, 먹고 싶다. 배고파. 질라해. 그림이 덧칠됐어. 둔감. 해골들이 불꽃 속에서 열정적으로 춤을 추는 여인을 향해 손을 뻗는다. 이게 뭐야? 응보. 금빛 방에 모인 미소 지은 여인이 여러 명 신생아가 참수당하는 모습을 지켜본다. 야, 임마. 신생아가 참수를 당한다고? 근데 애가 이런 그림을 봐? 위험하잖아. 신부처녀. 유령같이 창백한 소녀가 하얀 베일만 쓴 채 잘 조각된 나무 의자에 앉아있다. 올바른 집에 여러 여인들이 남자 시체를 위해서 춤을 추며 열띤 축하를 울린다. 미친 새끼. 운명. 가슴에 박힌 단검을 쥔 여인이 짓궂은 미소를 입술에 띄운 채 바다 밑바닥에 가라앉는다. 어? 탁하고 어두운 물이 그림 밑에 끓임없이 흘러나오는데 엄청 이쁘다 이건. 좀 이쁘다 이건. 좋다 이거. 자매. 자신만만한 여인의 그림이다. 예뻐라. 좋지 아니한가.
아, 잠깐만, 이제 그만 볼게, 그만 볼게. 그러니까 제발 좀 넘겨봐줘. 이봐, 얘 이리 와봐. 어? 뭐? 나마리가? 저희 아가씨? 어? 갖고 있는 그거 보여주지 않을래? 아, 왜? 어쩌지? 주지 않는다. 미안해요. 하지만 제 거울, 주머니 거울은 줄 수 없어요. 아, 그래? 그럼 됐어. 귀찮게 해서 미안해. 내 멋진 거울을 가까이서 보고 싶었지만. 마음이 바뀌었어? 이런 건 세이브를 해서 보여주자. 근데 분위기가 It's rock. It's rock? 호박꽃이 먹을 수 있는 거 알고 있었어? 어쩌는데? 아, 어쩌지? 아, 진행되게끔 한번 해볼까? 조심히 다뤄봐. 그래, 조심히 다뤄봐, 임마. 아, 망했다. 이쁜 얼굴로 속였구나, 저 사람. 내가 가질게. 정말 고마워. 아, 저 자식 얼굴을 뽀개버려야겠어. 안 돼! 내놔, 이 새끼야! 어? 얼마나 돌려받고 싶은데? 뭐든지 할게요. 그러니 돌려주세요. 어? 지금 뭐든지 한다고 했지? 정말 후한데? 그럼 기꺼이 제안을 받아들여주지. 난 누가 쳐다보는 건 지긋지긋하거든. 살고 싶다면 저 여자의 왼눈을 빼오도록 해. 저항한다면 내 대신 내 눈을 뺄 거다. 아, 거 참나 짜증나게 구네, 이 자식. 만화경 사륜안을 위해선. 어디 보자. 누가 쳐다보는 건 살고 싶다면 저년의 눈을 빼와라. 저년? 어떤 년? 어떤 년이요? 아니, 그림이 터칠됐어. 어떤 년이요? 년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년은 너무 욕 같으니까 놈으로 해줘요.
아유,
어디야? 잠겼어. 아니, 어디? 아니, 그림 어디 달려있는 왼쪽 눈이 어디 달린 건데?
아니, 건데.
좀 알려줘봐.
혹시
그림이 벽에, 다른 옆면 벽에 붙어있는 건 아니겠죠? 그렇지 않길 바래. 아, 이쪽이었어? 어쩌지? 뽑아내지 않는다. 아, 역시 아니지. 이쪽이 좀 더 매력적인 것 같긴 한데. 잠깐만. 그럼 여기 있는 그림을 엿다가 달아놓으면 될 거 아니야. 그거 나쁜 자식이네. 근데 뭔가 BGM이 점점 이상해지기 시작했는데?
아. 저주한다! 안나리제! 어? 잠깐만요. 뭐요 이거. 불러온다. 뭐야 이 고퀄은. 뭐야 이 고퀄은. 뭐야 이 고퀄리티는. 고퀄리티 game over를 봤네. 자매. 얘가 자매? 증오, 안대를 한 여인. 화난 것 같다. 예, 이리 오렴. 꺼져. 설마 몰랐다. 빼고 도망쳐야 되는 거였냐. 뭐야 이거. 오프닝 애니메이션이 스킵이 안 돼. 아, 이게 아니야. 자, 이 상태로 도망쳐야 돼. 아, 다행이네. 어우, 뭐 이런 게 다 있어. 파란 눈을 획득했다. 뭐요? 그 와중에 이걸 갖고 있었어? 파란 눈알. 끔찍. 눈동자가 파란 끈적한 눈알이다. 어씨, 겁나 호러잖아. 안날리제가 왔을 땐 어떻게 비엔나의 안대를 보고 웃을 수 있었을까? 어머니는 비엔나에게 일어난 사고를 일으켜 그녀에게 캐묻고 채찍질을 했지. 사고가 있었구나. 아. 오, 들어갈 수 있네? 여긴 또 어디야? 어? 다시 한번 보고 싶어. 뭘 말이야? 한때 약속했던 거울에서 어떤 현상이 보인 적이 있었다. 한 쌍의 붉은 눈동자가 거울에 비친 것이었다. 두 눈은 단 한 번도 깜빡이지 않고 계속 나만 지켜보고 있었다. 내가 태어난 뒤로 기억하는 것은 내가 여지껏 겪지 않은 몇몇 거짓된 만남뿐이었다. 나의 것이 아닌 회상들. 대체 나는 누구일까? 또 이 기억은 원래 누구의 것이었을까? 이 기억들은 내 것이 아니다. 그리고 내가 앉아있는 이 작은 방은 그것들이 산다.
몇 번이고 반복되고 온 허구의 붉은 눈동자들은 떠올릴 때마다 내 작은 정신 속에서 이와 같은 기억들이 재생된다. 그리고 나는 내 존재 자체는 여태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같은 눈들에 의해 조종당하리라는 것 외에는 아무런 실마리를 잡지 못했다. 눈이 늘었네 그새. 작은 방에 살며 한때 내가 품었던 터무니없는 선명한 꿈을 기억한다. 내 발치에 깔린 레드카펫이 어두운 양 벽 사이로 이어져 내가 발을 내디딜 때마다 더 앞쪽으로 뻗어가는 것만 같다. 어느 순간 나는 존재하는 줄만 몰랐던 세계로 던져졌다. 아, 망할. 틈새 반대편에는 나는 상을 찾았다. 나의 상. 등을 덮는 은갈색의 머리 양쪽으로 따져 내 앵두빛 붉은 눈 옆에 지나는 머리카락. 내 앞에 선 것은 하늘하늘하고 화려한 옷을 입은 작은 소녀였다. 여태껏 본 적 없는 이 사람은 누구지? 나는 아닌데. 내 작은 손을 들어 뺨을 만져본 것을 기억한다. 내 기억에 아로 새겨진 행위였다. 내 피부의 부드러운 촉감, 내 손을 들어올린 자유로운 움직임은 내가 움직일 수 있음을 깨달아준다. 이런 자율성이라는 감각이 나의 영혼과 육신을 채워 나의 상상의 고삐를 잃게 만드는 흥분감을 주었다. 나는 진짜일 뿐이 아니라 살아있었구나. 거울에 비친 작은 소녀는 나였고 나는 숨쉴 수 있었고 살아있었다. 내 몸에 생명이 남아있었다. 바깥을 보려고 고개를 돌렸을 때 내 작은 방을 비추었던 것과 같은 빛이 내 눈을 멀게 했고 나는 원래 있던 작은 방으로 돌려보냈다. 감각을 빼앗기고 내가 알던 생명이라는 감각을 빼앗긴 채 나는 거기 있었다. 제발 내게 빛을 보여줘. 다시 한번 보고 싶어. 나는 살고 싶어. 슬픈 이야기야 왜. 의사들은 아직 성공적으로 안구를 심는 방법을 찾지 못했다. 눈과 두뇌를 연결하는 시신경이 매우 민감해 완전히 재구축할 수 없다. 액체 탁한 유리병이 눈알이 겁나 무섭네. 오, 아, 정신적으로 굉장히 지친다. 여기 아직도 못 가나? 만지고 싶지 않아.
어? 아, 위로 올라갈 수 있구나. 아니, 뭔 붉은 눈동자가. 눈에는 눈! 탁한 유리병 눈알이. 아. 창문이 떨어져서 빛이 겨우 들어오네. 유리병마다 부자연스럽게 커다란 눈알이 반쪽 점액과 피로 물이 흐려져 있다. 다시 한번 빛을 보고 싶어. 안에 뭔가 있어. 아, 이거 어떡하냐. 벽에 피가 크게 튀어있고 작은 점액질이 남아있다. 오. 오래전에 깨지긴 했지만 이 방에는 거울이 있었어. 거울은 빛을 잘 반사한다는 거 알아? 조각만 있더라면. 혹시 이거? 아, 미는 거였어? 아, 위험하니까. 아니? 아니, 이럴 수가. 세상에. 조각 하나만 더 있더라면. 혹시 이거? 뭐요? 이게 뭐야? 조각 하나 더 찾아야 돼. 벽을 깨버린다는, 아니, 저 유리병, 저걸 깨버린다는 생각은 없나 보네. 잠깐만, 잠깐만. 그래. 들어갈 수 있네, 지금. 우와, 지저분해졌잖아. 진짜로 누나를 뽑아낼 정도로 담이 세구나. 내 팬 1등 팬이라고 해줘. 오. 어두워졌네? 저질렀구나? 가끔 죄인이 잡히지 않고 도망칠 수 있을 정도로 운이 좋을 때가 있지.
여자들의 눈이 전부 지워졌어. 덧칠은 되어 있었어 원래. 꼴 좋지? 이제 항상 내가 최고야. 이럴 수가. 자, 내 장난감 돌려받아도 좋아. 그림이 찢어져서 이제 여인을 알아볼 수 없다. 미안해요. 왼손에 피를 묻은 안대를 들고 숨이 차도록 웃고 있다. 더는 여기 있고 싶지 않아. 아, 이곳을 벗어나야겠어. 아, 듣기 싫어, 듣기 싫어, 듣기 싫어. 내 목소리가 더 듣기 싫겠지만 그래도 난 괴로워서 지금 말할 거야. 아, 겁나 괴로워. 그래, 그 거울 이거 맞지 이제? 눈알이 거울인 줄 아나? 뜬다! 받아라! 고마워 아가씨. 이제 이걸 돌려줄 수 있겠어. 붉은 눈알을 획득했다. 드디어 다시 만나는구나. 하, 가져가야겠지? 뭐야, 빨간 눈, 붉은 눈, 빨간 눈, 파란 눈. 뭐야 이거. 어디다 쓰라고? 엿다 써? 혹시 엿다가 끼우는 거야? 그런 거야? 놓는다. 아씨, 놓는 거였어. 옛날에 드래곤 나이트 했을 때 기억나네. 이 은혜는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아, 이런 기능이 달려 있었구나. 자, 그렇다면 오늘 Poket Mirror 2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 댓글, 좋아요 줄여서 구조대 부탁드리고, 유튜브 검색창에다가 시노델을 검색하시면 제 유튜브 채널로 오실 수 있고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들러주세요. 재미를 제가 보장드리겠습니다. 바이오스.